안녕하세요. 저는 목포에 사는 금은보아 티비입니다. 드디어 먹습니다. 하하. 모든 고난을 헤치고 마침내 찍습니다. 우리 삼한의 전통 음식 여러가지 전이 올시다. 하하. 전을 먹겠습니다. 우리 삼한의 전통 과자 적옥춘을 먹겠습니다. 우리의 전통 삼한의 약과 전통의 맛 손 약과를 먹겠습니다. 그리고 사과주 한 잔 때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한의 전통 음식처럼 언젠가는 모든 사악한 문화들이 멸해지고 우리 옛 삼한, 우리 조상님들이 세우셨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우셨던 여러 전통 문화와 의로운 삼한의 본래의 근본 문화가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모두의 주문 해피 데이! <laughs> 그리고 오늘로서 모든 음식 정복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합니다. 여기를 끝으로 음식 정복 프로젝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